북한산을 가기 무려 네 시간 전입니다. 산을 너무 오랜만에 가기 때문에 걱정이 되는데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일주일 동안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아서 내일 정상에 오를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하나도 안 졸려요. <laughs> 근데 이제 네 시간 뒤에 일어나야 돼서 약간 걱정이긴 한데 어... 추울지 안 추울지 진짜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최대한 근데 추운 것보다 따뜻한 게 나아서 더워서 벗는 게 나아서 얇게 많이 껴입을 생각이고요. 어, 그리고 좀 무게중심을 분산시켜줄 지팡이는 필수고 또 당 떨어지지 않게 간식을 챙겼기 때문에 크게 걱정되지 않습니다. 근데 북한산이 진짜 힘들다고 해서 과연 제가 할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군요. 이 짐벌 카메라 이거는 어제 사가지고 오늘 왔는데 굉장히 브이로그 찍기에 아주 좋은 것 같네요. 모두가 잠들어 있는 이 시각 저는 퇴근을 하고 일을 마쳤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등산 브이로그를 찍겠다고 선포했기 때문에 등산 브이로그를 꼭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잔 듯 안 잔 듯한 잠을 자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내일 출발할 때 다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일단은 타기 전에 저는 산을 잘 몰라요. 산을 잘 못타고 그냥 산이 좋아요. 그냥 올라가면 기분이 좋아서 그래서 그냥 갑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등산 브이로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내일 가게 될 코스는 어, 저도 잘 몰라서 내일 가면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잠을 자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이제 출발합니다. 지금 시각은 다섯 시 이십칠 분. 그래도 껴입었어요. 핑크색 양말도 신었어요.
맑고 최고기온은 십이 도예요.
사백십일 밀리미터, 날씨 좋은데? 사라지지 마.
이거는 내가 한 번도 안 써봤어. 차 잘 잠겼지? 아,
안녕. 엄마.
저 사람들 차 계속 올라가는데.
엄마. 고추장이야? <laughs> 지금 몇 시죠?
글쎄요. 지금?
일곱 시 십 분입니다.
십 분?
네.
오케이.
여기는 영빈관이네요.
오전 일곱 시 십 분 아무런 일정이 없어요.
영... 네.
신청하시려면 저한테 말씀만 하세요. 말씀만 하세요.
저 여기는 영빈관이네요.
어,
알겠?
추운가요? 춥냐고요?
안 추워요.
네. 저희는 삼십 분 올라가야 합니다. 삼십 분 올라가야 시작이죠?
네.
네. 날씨 좋지 않아?
아니.
<laughs> 이렇게 부정적이야. 엄마 한번 봐줘. 벌써 힘든 거 아니죠?
네?
벌써 힘든 거 아니죠?
힘들어요.
진짜 아직 <laughs> 입구도 못 갔는데요?
그니까요.
빨리 따라오세요. 그래서 여기가 힘들다고 하는 거구나, 이 길이. 괜히 힘든 게 아니었어. 계곡이, 계곡물이 흐르고 있어요.
아직 얼음도잖아.
아이씨. 안 보입니다. 아, 아, 저도요.
벌써 왔습니다.
얇게 입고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콧구멍을 막고.
이렇게 맛있을 수가.
음, 가을에 와도 모르겠다.
그치?
그러게.
좀 더 가서
우리 저기가 저기를 가는 거죠?
네.
네. 화장실 갈 거예요?
아니요.
네, 그럼 가겠습니다. 엄마가 한번 소개해 주세요.
여기는 북한산에 있는 인수봉이라는 곳이에요.
인수봉이 뭐죠?
글쎄요. 읽어볼까요?
네.
읽기 너무 힘들고요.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네. 네, 네. 그냥 그렇대요.
우와, 멋있다.
진짜 똑같이 생겼네요. 그렇죠?
어디서 찍어야지 별 나오나?
이제 우리가 몇 킬로 남았죠?
어?
몇 킬로 남았죠?
일 킬로미터 남았어요. 일 점 일 킬로미터?
네, 거의 다 왔습니다.
네.
배고파요.
네.
정상에서 봐요.
네.
안녕.
갑시다. 어때요?
네, 네, 네. 어. 주세요, 저 막대기. 찍 주세요.
잠깐만요. 올라가세요.
네. 넘어지지 말고 따라오세요.
아니, 좀 어느 정도 떨어져야지 찍어주지.
아, 알겠어.
너무 가깝게 붙으면. 오케이.
엄마, 이제부터 시작인데.
야, 이거 찍기 되게 힘들다.
그럼. 그래서 내가 아빠랑 가면 힘들다고 얘기한 거야.
오!
엄마, 다도, 다도 엄마 위험해.
아니,
올라가야 되죠?
네. 지옥의 계단이에요. 계단 수가 몇 개나 될까?
하, 갑니다.
자, 출발해보자고요.
네, 엄마 먼저 올라가세요.
네.
저 따라갈게요.
이까 이까. 얼른 올라오세요.
네.
어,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별로 안 힘들죠, 근데? 사람들이요. 코스가 몇 개 있지? 대답을 안 하시네요.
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갈게요. 올라오세요.
반대로.
어.
좀 잘 타는 것처럼 보여?
아니, 전혀.
아, 들었어요.
네.
안녕.
어, 어디로 가야 돼요?
거기 아니?
아, 스틱이 좀 거치장스럽네요.
갑시다.
네.
여기 강아지랑도 오나?
어, 많이 오겠지.
강아지가 올라가나?
됐어요.
더 올라가세요, 저까지.
어? 괜찮아, 엄마? 어디? 다 왔어?
아니,
아, 그러네요. 정말 다 왔어요. 못 올 줄 알았어요, 진짜로. 아. 아이고.
봐봐요. 우리가 이런 데서 출발했어.
거의 다 왔어요.
이게 뭐야?
여기는 지지예요, 지지.
야, 야, 다 왔다. 왜 그래? 좀만 더 가면 되네.
좀만 더 가면 됩니다. 화이팅!
여기서 여기서 했잖아.
가서 라면 먹읍시다.
네.
갑시다. 마지막?
코스. 인 것 같아요.
마지막 아니면 어떡해요?
아니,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래, 근데 기어가는 느낌이죠?
절벽이에요, 절벽.
네. 아, 아 시원해. 엄마 여기 들어와봐. 너무 시원해.
너무 좋지? 그러니까 사람 많겠어. 좀만 더 가요 우리? 영 점 삼 킬로미터 남았어요. 아, 진짜 배고파요.
보기 별로 안 높아 보이는데 너무 힘들어요. 다 왔어요. 막 몇 번 외치는지 모르겠지? 흐려 흐려.
은비야, 우리 저쪽은 더 힘들었겠다.
어?
어딘지 저, 절벽의 계단.
그러게 그러게 저 계단이네. 아니 끝난 줄 알았는데 도대체 언제 끝나죠? 이거 넘어가면 또 view 하나 또 예쁘다고 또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저 국기봉이 보이네요.
보여요?
네.
하, 갑시다.
풀럭거려요, 풀럭거려.
갑시다 다시. 갑니다.
발 디딜 틈 없이 앉아있어요.
야호! 엄마 먼저. 얼굴은 안 나오게.
아, 진짜 맛있다. 아니야, 국물 많이 먹기 잘했다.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해. 아, 국물. 이건 엄마 부셔 먹어도 맛있는 거지.
고요. 얼른 먹어요. 손이 너무
자, 저희 정상에 도착했죠?
네, 배도 부르고 사진도 다 찍고.
음, 내려. 네, 사진도 다 찍었고요. 여기 지금 낭떠러지예요, 그쵸?
네.
어우, 자, 고생하셨어요. 이제 내려가려면 얼마나 걸리겠죠?
네. 금방 가겠죠.
몇 분이요?
한 시간.
내려가서 밥 먹어요?
먹었잖아요.
<laughs> 저 밥, 저 밥 안 먹었는데요.
미쳤어요. <laughs> 미쳤어요.
저 별로 안 먹었는데요? 저 지금 별로 배고픈데요?
너무 많이 먹었어요. 아니요, 우리 밥 먹었어요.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저게 뭐라고 그랬죠?
인봉산?
웃겨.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 맞죠. 여기 바위가 너무 멋있어요. 그쵸?
아, 일단 내려가서 다시 한번 얘기해줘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아, 진짜 그러네요.
바람도 그렇게 많이 안 불어요, 솔직히.
네.
그쵸? 그렇게 춥지 않아요.
어, 여기서 라면 먹을 걸 그랬나 봐요. 너무 따뜻하고.
아니야, 근데 좀 무서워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날씨가 별로 좋지 않아서 그렇게 좋진 않아요.
아, 그러긴 음, 그러네요.
그래도 나쁘지 않죠?
네.
너무 멋있는 저희 국기봉도 있어요. 우리 국기봉에서 사진 찍었어요.
골프가 되게 어렵더라고요. 치는 도중에.
드디어. 엄마, 우리 자신에게 박수를. 박수 치라고요? 아까 쳤어요. 어디서요? 가슴으로 치려네. 아니, 내가 언제 가슴으로 치라 그랬어. <laughs> 우리에게 박수를 치라 그랬지. 우리에게 가슴으로. 우리 같은 사람들도 했다, 그치? 누구나 다 할 수 있지? 끝! 스틱 접고?
하산! 엄마, 네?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이 형편이 될까?
고생했네요. 사실 어제 의문이었어. 내가 컨디션 계속 안 좋아서 나 못할 것 같아서. 근데 올라갈 때 엄마가 더 힘들어하던데? 그렇지? 사람이 많네, 지금. 일찍 오길 잘했다. 다음은 어디 산이죠? 하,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왜? 내 말 안 들려? 가만히 서 있는 다리 후들거려, 엄마. 우리가 저 꼭대기 올라가서 지금 내려오고 있어. 근데 엄마, <laughs> 엄마 그거 수영 같아. 검정색이 나. 근데 이거 되게 괜찮다. 편안해. 근데 올라갈 땐 숨차. 이게 배고파요. 배고플만 하지 않아? 아니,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우리 하산 한 시간, 한 시간 안 걸린 것 같아. 그랬어. 우리 아홉 시 넘어서 내려왔잖아. 그치, 우리. 그래, 지금 몇 시야? 지금? 응, 열한 시 십일 분. 걸렸지? 조심조심 내려오느라 그래. 엄마 여기 한번 봐줘. 아니, 여기. 이제 갈 거야. 엄마 수염, 수염 맞네? 네. 아, 좀 길었어요.
엄마, 여기서 남산 가까우면 우리 돈까스 먹고 갈래? 한잔 택시 타고 싶어. 아, 왔잖아. 버스 많은 데다 댔어? 아니, 그래도 길 건너. 오, 오, 오. 아저씨는 저기 넓은 데 놔두고 왜 그니까 깜짝 놀랐네. 엄마, 언제 도착해? 오 분 뒤. 거의 다 왔습니다. 차가 있는 곳까지 왔고요. 이렇게 걸었네요. 배고파. 끝.